어, 아주 깨끗해져. 우와, 반짝반짝하잖아. 아주 깨끗해졌어요. 이후, 윙크스. 좋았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No!
어, 추워. 가봅시다. 으. 추워. 자, 가봅시다. 오늘은 뭘 살까요? 치즈. 치즈 들어간 걸 별로 안 좋아하던데. 사료가 세일이에요. 천이백 원. 이거를 이렇게 사다 보면 몇만 원. 습식사료도 약간, 습식사료는, 오! 약간 편식해서 잘 사야 돼요. 안 먹더라고요. 아, 무슨 색이었더라? 이게 참치 종류. 이거 좋아하더라고요. 이거 푸른색. 그만 사자. 그것 봐. 감사합니다. 오, 이노. 이노. 자, 이제 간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온 간식을 풀어볼게요. 짜잔.
야! 야! 이놈! 이놈! 이거. 네, 참치 and 치어. 참치 and 닭가슴살. 저리 가세요. 이거는 그 오, 오메가쓰리가 들어있는 대구 and 코어피쉬 라고 하고요. 소세지 뭐, 네, 뭐 그런 거 <laughs> 잘 모릅니다. 이거는 두 종류의 츄르인데 약간 푸딩 같은 그런 츄르인데요. 저렴하고 여덟 개나 들어있습니다. 이게 닭가슴살 and 연어맛. 그리고 이게 참치 and 오! 이놈! 이놈! 참치 and 흰생, 흰살 생선맛. 이거는 이놈! 이놈! 이거는 그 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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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이놈! 이거는 결국 올라와 버렸죠? 이리 와 그냥. 세 개만 사와봤습니다. 그리고 이놈! 가만히 있어 이놈. 이거는 추, 그 이나바에서 나온 츄르인데 츄르가 이렇게 투명한 이렇게 되고요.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이게 약간 이렇게 물러서 너무 빨리 먹을 것 같은데? 알았어, 알았어. 줄게. 아, 줄게, 줄게. 저 약간 사료를, 어! 사료를 약간 시리얼 약간만.
이거.